안녕하세요. The First Golf Lee Kyu-hwan 프로입니다. 이번 영상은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원하시는 비거리, 비거리를 어떻게 내야 되는지, 어떤 연습을 해야 되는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직접 이 연습을 통해서 비거리가 얼마나 늘어나고 볼 스피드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선 비거리 훈련을 안 한 상태로 드라이버를 한번 쳐볼게요. 얼마나 나오는지. 지금 보면은 지금 한 이백오십구, 그리고 볼 스피드가 칠십 정도 나왔어요. 그러면 이제 칠십에서 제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직접 연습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 드라이버를 휘두르기 위해서는 저는 스피드 트레이닝을 먼저 할 거예요. 어, 스피드 트레이닝이 뭐냐면은 우리가 이 클럽의 스피드를 더 빠르게 내기 위해서 하는 연습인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스피드 트레이닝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스피드 트레이닝은 우리가 클럽의 스피드를 더욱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하는 훈련이에요. 그래야 우리가 임팩트도 더 세지고 볼 스피드도 당연히 올라가요. 클럽 스피드가 올라가니까요. 그러면 일단 어떤 도구가 필요하냐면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스틱의 이 끝에 밴드를 달았어요. 근데 만약에 이런 게 없으시다면은 일반 우리가 아는 샤프트, 그 대신 헤드가 안 달려있는 샤프트만 있어도 충분히 이 연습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끝에다가 이런 수건 같은 거를, 조그마한 수건 같은 거를 달아주시면 아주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럼 한번 이 연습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열 번 정도 휘두르고 나서 공을 치는 거예요. 공 치기 전에 연습 스윙 한번 해주시고요. 그리고 다시 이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. 있는 힘껏 휘둘러 줘야 돼요. 그러니까 수건이 걸기 불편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이렇게 이런 샤프트나 스틱으로만 연습 스윙을 해도 돼요. 그 대신에 내가 스윙을 할 때 있는 힘껏 휘둘러 줘야 돼요. 열 번 정도 하고 공 한 개 치고, 열 번 정도 하고 공 한 개 치고. 한번 해보세요. 헤드가 엄청 무거울 거예요.
지금 최대가 지금 칠십이까지 나왔어요. 이번에는 내 왼쪽에 하중을 실은 상태에서 보냈다가 다시 실어줄 거예요. 어, 연습 느낌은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상체 각도 유지한 상태로 하체를 살짝 보냈다가 뒤로 갔다가 빵! 힘을 쓰는 연습을 할 건데 한번 가볼게요. 스피드 트레이닝하고 몸까지 같이 쓰니까 조금 더 속도가 올라가긴 하네요. 왼쪽으로 보낸 상태에서 한 번에 넘어갈 때 이게 이렇게 딸려가면 안 되고 돌아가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왜냐면은 이렇게 계속 가다 보면은 몸이 완전히 딸려가 버려요. 그럼 스웨이가 생겨버리거든요. 여기서 처음에 어드레스 쓰고 왼쪽으로 보내고 돌아가야 돼요, 몸이. 그 상태로 빵! 스윙해 주셔야 돼요, 이 연습할 때. 그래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. 볼 스피드가. 하체 보냈다가 몸 돌아가면서 빵! 하... 이제 조금 몸의 회전을 조금 더 강하게 넣기 위해서 몸 돌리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. 뭐 집에 이런 연습 도구가 없다면은 뭐 긴 스틱이라도 좋아요. 뭐 골프채라도 좋으니까 이 상태로 앉고 백스윙 동작 갔다가 여기서 빵! 하체를 먼저 열어주면서 상체가 나중에 따라가게 이렇게 회전을 해주는 연습을 할 거예요. 그럼 몸 돌았던 거 기억을 해주시고 확실히 몸을 돌리고 하니까 조금 더 안정적이네요, 스윙이 저는.
잡았어, 잡았어. 아, 아, 어. 이제 몸에 힘이 빠지니까 스윙이 더 빨라진 것 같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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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힘 안 빠졌어, 안 빠졌어. 팔십을 목표로 쥐어 짜내서 아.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. 와. 제가 오늘 비거리 삼백에 볼스피드 팔십을 도전을 했는데요. 와, 뭐 여러 가지 뭐 훈련 방법들도 알려드렸긴 했지만은 생각보다 쉽진 않네요. 막상 해보니까 최고가 칠십사 점 삼이면은 한 육 정도가 모자라겠네요. 와, 앞으로 연습 더 열심히 해서 제가 다음번에는 꼭 팔십을 나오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후기를 남겨드리면은 제가 이 볼 스피드가 높게 나올 때 보면은 제가 평소보다 더 가볍게 친 느낌이 났어요. 특히 팔에서요. 팔이 훨씬 가벼워진 느낌에서 휘둘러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. 어떻게 보면은 정말 내가 팔에 개입이 없어야 스피드가 훨씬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물론 저도 팔에 힘이 덜 빠졌으니까 팔십까지 못 올라갔겠죠. 더 빠지면은 더 올라갔겠지만요. 제가 다음번에는 꼭 연습을 더 해갖고 팔십을 칠 수 있는 거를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이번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. 여러분들도 그래도 제가 아까 처음에 육십구 점 몇으로 시작했을 거예요. 거기서 점점 올라가다가 칠십사까지 올라왔는데 물론 많이는 아니지만은 올라갈 수 있다는 걸 보여드렸으니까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몇 가지 연습 통해 갖고 어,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드라이버 거리가 그래도 조금 더 늘고 볼 스피드도 훨씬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. 한번 연습해 보길 바랄게요. 마지막 치는 걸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힘 빠지니까 칠십이가 최대네. 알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